지금 세 집합이 x, y, z가 있고요. x에서 y로의 함수가 f고 y에서 z로의 함수가 g랍니다. 자, 합성함수가 g합성 f가요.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근데 지금 물어보는 게 뭐냐면, 자, 얘가 상수함수가 되는데 상수함수니까 하나로 가야 되는 거야. 그쵸? 자, 그럼 어떻게 생각을 해볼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봐봐. 선생님이 한번 이렇게 해볼게요. 뭔가 얘는 이렇게 갔고 얘는 이렇게 갔고, 근데 이 함수가 이렇게 가고 이 함수가 이렇게 갔다면 합성함수는 다 상수함수예요. 왜? 1도 0으로 갔고 2도 0으로 갔고 이렇게. 무슨 얘기인지 이해돼요? 다시 한번, 합성함수니까 얘가 정의역이고 마지막에 대응되는 애가 여기가 이제 공역이잖아요. 그러니까 1은 어디로 갔냐면 0으로 갔고 2도 이렇게 돼서 0으로 갔고 한 곳만 갔으니까 이 합성함수가 뭐야? 상수함수 맞네요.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그러면 여기에서 대응되는 애가 이렇게 두 놈이 있어가지고 여기에서는 상수함수로 가는 거야, 이렇게. 예를 들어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한 놈으로 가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여기서는 뭐 이렇게 대응돼도 되는 거고 이렇게 대응돼도 되고. 그럼 얘는 1은 1로 가고 1로 가고. 무슨 얘기인지 알겠습니까? 자, 이런 케이스도 있을 거고요. 또 어떤 케이스도 있냐면 이런 케이스도 있어요. 요번에는 여기 봐봐. 얘는 이렇게 가고 얘는 이렇게 갔지만 요번에 여기에서 상수함수가 되는 거야. 여기에서 봐봐요. 검은색으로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간 거야. 이렇게. 이거 한쪽에서 상수함수 해도 돼. 봐봐. 1은 1로 갔고 2도 1로 갔고 다 1로 가네. 합성함수, 합성함수. 합성함수 여기 정의역인 원소 1은 어디로 갔어요? 1로 갔고 2도 1로 갔고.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아, 여기에서 상수함수, 여기에서 상수함수가 돼도 우리는 합성함수가 상수함수가 나올 수 있겠구나. 돼요? 그럼 요 케이스는 뭐야? 얘가 상수함수니까 한 곳으로만 갔으니까 치역이 한 개 나오겠고, 여기는요. 여기가 상수함수나 뭐 이런 게 나오니까 여기가 치역이 두 개가 나온 거고 있고, 그치? 크게 F가 치역이 두 개인 케이스, 치역이 한 개인 케이스 이렇게 나눠서 보자라는 거예요. 이해됐을까요? 종류별로. 자, 한번 따져보자고요. 치역이 몇 개인 케이스, 여기는 첫 번째 F의 치역이 두 개야, 두 개, 두 개, 두 개. 그럼 이렇게 뭔가 다 대응됐다라는 얘기죠. 이해됐어요? 자, 얘가 뭐 이렇게 엇갈려 가도 되고 엇갈려 가도 되고, 얘가 원소가 두 개고 원소가 두 개니까 얘는 분명 얘가 열로 가면 얘는 열로 가야 될 거고. 이해됐어요? 자, 그럼 뭐야? 얘는 1대1 대응해야 되겠다. 1대1 대응. 그러면 x에서 y로의 함수가 1대1 대응이려면 몇 개입니까?
1대1 대응하려면 얘가 갈 수 있는 게 두 가지면 얘는 한 가지잖아. 돼요? 그러니까 얘는 어떻게 되겠어요? 자, 2, 1. 얘가 F가 갈 수 있는 거야. 됐나요? F가 갈 수 있는 게 1대1 대응이 나와야 된다고요. 돼요? 그 다음에 G는요. G는 상수함수가 나와야 되는 거니까 아, 한 곳으로 몰빵해야 되겠다. 0으로 가든지 여기도 한 곳으로 몰빵해야겠다. 1로 가든지. G는 어떻게 돼야 되겠어요? 얘도 상수함수가 나와야 되니까 모두 0으로 가든지 모두 1로 가든지 두 가지가 있겠다. 그쵸? 됐어요? 자, 이 케이스가 얼마예요? 네 가지가 나오겠네. 네 가지. 틀니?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봅시다. 두 번째는 어떤 케이스예요? 자, 요번에는 요쪽이 이제 상수함수가 되는 거예요. 이제 f가 상수함수가 치역이 하나겠죠. 자, f의 치역이 한 개. 돼요? 그러면 상수함수니까 다 모두 2로 가든지 모두 다 어디로 가든지 3으로 가든지 이렇게 두 가지가 있겠죠. 모두 2로 가든지 모두 3으로 가든지. 됐나요? 돼요? 근데 여기는요. 여기는 요 G함수는 1대1이어도 되고 상수함수도 돼요. 봐봐요. 이렇게 갔지? 이것도 마찬가지로 지금 어디로 가는 거야? 다 치역이 봐봐. 1도 1로 갔고 2도 1로 갔잖아. 여기가 1대1이 아니더라도 봐봐. 여기도 이렇게 가볼게. 이렇게 줘볼게. 얘는 1대1이 아니잖아. 그래도 어떻게 되는 거야? 봐봐. 1도 3으로 갔고 1로 갔고 2도 3으로 갔고 1로 갔고 모든 원소들이 다 한 곳으로만 갔으니까 상수함수 되잖아요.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그러니까 G함수는 그냥 함수기만 하면 돼. 왜? 2에서 뭐 다 몰빵으로 상수함수가 돼도 되고 1대1 대응 돼도 되고. 됐어요? 왜냐면 여기에서 원소가 다 한 곳으로 몰빵됐잖아. 여기에서 상수함수니까 여기가 몰빵됐잖아. 그럼 얘가 가는 곳으로만 다 대응될 거 아니겠어요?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 얘가 어디로 가든 상관이 없다고요. 이쪽에서 얘가 F 치역이 한 개라는 얘기는 다 몰빵으로 돼서 이렇게 온 거잖아. 그럼 얘가 어디로 가는지에 따라서만 다 여기로 대응될 거 아니겠어? 이해돼요? 자, 그러니까 이 G함수는 1대1도 되고 그냥 상수함수 되고 뭐 그냥 함수기만 하면 된다고요. 돼요? 그러면 함수, 자, 얘가 함수를 하면 얘가 갈 수 있는 거 몇 가지야? 2가 갈 수 있는 거 두 가지. 3이 갈 수 있는 거 몇 가지? 두 가지. 함수기만 하면 되는 거잖아. 1대1이 아니라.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자, 그러니까 여기가 두 가지, 두 가지라고 G함수가.
됐니? 이해 가요? 여기 몇 개 나와요? 8가지가 나온단 말이야. 자, 그래서 이런 경우 또는 이런 경우 있으니까 자, 총 몇 가지야? 12가지가 나오겠죠. 이 순서쌍의 개수가. 이해됐어요?